뭐 대시가 돌아온다고?
그리요. 오 년 만에 돌아오는 기여.
송도가 이렇게 변할 줄 아마 몰랐을 기다.
그래.
세상 참 이게 해수욕장이가 그래 좋던데 어째 너희 집 여자들은 명들에게 짤로 뭐 그래 바빠가 그리 먼저들 갔노. 이 좋은 세상 좀 편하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아.
형님, 한 몇 년 고생하면 목돈 안 만들겠는겨. 돌아와서 조그만 배나 하나 장만해서 고기나 잡으면서 편하게 살읍시다. 형님 다녀올게요.
그래. 그동안 네 마누라 병신을 하느라 애썼다. 바다 가서 팍 풀고 오이라.
형님도 건강하이소.
철거 이십 일 남았습니다. 똥꼬지 그만 피고 돌아갔어 빨리. 딴 데 가라니까 지금. 다음에 올 때 철거 다 할 겁니다. 강제 또 남을 테니까. 그래하고 왔어. 아, 또.
설탕 두 개 맞으시죠?
아, 그래. 두 개 팍팍 집어넣어라. <laughs> 이양아, 너 여기 철거되면 어디로 갈 끼고?
와요.
응?
가긴 어딜 가요?
어. 응.
저희는 그냥 이름만 송도에서 포항으로 바꾸는 게야. 앞으로 계속 그걸로 보세요.
아, 그래 그래. 내가 앞으로 자주 애용할게.
아, 근데 왜 자꾸만 만지세요?
응? <laughs>
커피나 드세요.
야, 좋아서 안 그러나? 어? 어, 왔나?
그 내가 광고 한번 할 테니까 일단 하고 쓰고 괜찮아.
어, 나 지금 손님하고 동업 이야기 중이었었는데. 아니, 대춘아, 네 딸내미한테 연락은 아직 안 왔나? 이제 손주 녀석이랑 딸이는 효도받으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나? 응?
아버지, 그만하고 우리 집에 가있어. 이래 지들이 공단 떨면 뭐하는겨?
사람이 도리가 있지. 이게 살다가 뭐 누가 치노?
아버지, 밖에 나가보이소. 이 동네 사람들 다 나가고 없지. 이래 혼자 앉아있으면 뭐하는겨? 할매도 추석에 목숨 하나 구해가 동상 하나 세웠고, 삼촌도 바다하고 사별한 마당에 이래 배만 고치면 뭐하는겨?
걔도 여기서 니 대학 보내고 시 다 보냈다 이가.
아버지, 딸 입장도 생각해줘야지요. 아버지밖에 없는데 아버지까지 바다 나가 안 돌아오면 내는 어쩌라고요. 이제 이렇게 뭐합니다. 같이 가시다.
정리할 게 좀 있다 안 카나?
뭐 정리할 게 있어요. 그래서 이러고 있으면 소이 나오는겨, 쌀이 나오는겨. 시청 직원도 그렇다. 아버지 때문에 행정도 뭐하고 문서도 못 맹그러 이래저래 치인다고.
그 니한테도 갔디나?
아버지, 애들이 아버지 자꾸 물어봐요. 왜 아버지 안 오냐고 자꾸 물어봐요. 그만하고 우리 집에 갑시다.
야, 모레 애들 보러 가마. 니 땡빛에 그래 앉아있지 말고 퍼뜩 가봐라.
그럼 꼭 모레 오시는 거지요?
야,
약속했지요? 아버지 꼭 계약하실 거예요. 부동산 처분하면 곧 준다는데 왜 이렇게 늦어볼까요? 그깟 돈 안 떼먹을 테니까네 좀 기다려요.
왜 하면 좋겠노?
형님! 형님아! 대식이 아니다 형님!
아이고, 대식이 와나.
아이고 형님!
그래, 아프면 없고.
예, 형님도 건강하시지?
어, 그래.
이제 여기는 변한 게 하나도 없는겨. 아유, 동네 사람들 객지로 많이 떠났나 보네요.
이 많이 변했지? 이 봐라, 이 바다 이거. 그 사장이 벌써 만큼 죽었다 이가.
그래도 얼마나 좋은겨. 얼마나 그리웠는데. 저 수평선 보이죠?
어.
저쪽으로 쭉 가면 태평양 나온다 아닙니까? 거기서 이쪽으로 쳐다만 봐도 눈물이 납디다.
음, 이거, 이거 니 보고 그냥 살아겠나?
조카도 보고 싶고 형님도 많이 생각납디다.
그만 가자. 네 형님 얼마나 몇통 끌어줄게.
아이고 마 됩니다. 오늘은 내가 강하게 모실 테니까 형님 나 따라오이소.
아무튼 가자. 내는 이제 사람도 이사 갈란다. 고기 빼고 뭐고 이제 행이 안 가라.
아, 뭔 소리 했었는데. 내가 이제 우리 형님 모시고 산다 안 가는겨. 그 딸내미 집에 가가 안아보고 그럼 며칠이나 있겠는겨. 그냥 송도에서 배나 타면서 사입시다.
미친놈.
에이, 내가 선장하려 그랬는데 까이 그 기분이다. 형님이 선장하이소. 내가 잡고 갈게.
예식아, 니 아직도 이 행 마음 모르겠나? 어? 난 딸년 집에 가야 한다.
아따 참말로 카나 부럭하나. 송도 놔두고 어디 간다고 그랬었는겨? 네, 이제 정말로 어디 안 가니다. 형님이랑 송도에서 고기 잡으면서 살라고 왔다니까네. 무슨 소리 하는겨?
명자야, 조금만 기다려 달라니까. 그러니까 좀만 기다려도. 아버지 집 팔리는데 내 한 열흘 걸린다 안 하나? 명자야, 내 좀 봐줘라. 아따, 가시네 고생을 못 참나. 내가 대결한다, 해결해.
계십니까?
어서 어디서.
중구 형님, 저 대출 형님 동생 대식입니다.
아니, 너 대식이야 이가.
예.
도대체 이게 몇 년만 이거. <laughs> 그래 그래, 들어가서 안 꺼내.
예.
예시가 그동안 잘 지냈나?
예. 죽지 못해 살고 있습니다. <laughs> 형님 이거 하나 잡수 있어. <laughs>
형님한테 소식은 들었다. 이제 왜 연락하나?
인자 송도에 정착하려고요. 아 근데 중구 형님, 어디 작은 통통배 하나 구할 데 없습니까?
어. 이제 너희 집안은 바다하고 인연이 없다. 이제 그만해라. 송도 철거도 며칠 안 남았는데 배 사서 뭐 할락하나?
알아니더. 근데 개하는 배 있으면 꼭 연락 좀 주이소.
그래, 알겠대.
고대춘 씨, 도장 받으러 왔습니다. 이제 도장 찍으셔야죠.
아, 내가 가지고도 어차피 이긴 민다며. 너 찍고 말고야. 아, 있어 꺼져.
야야야, 말 안 통한다, 말 안 통한다.
아유, 이거.
잡아, 잡아. 아이고, 이제 한 집 남았다, 고대춘 씨.
아이, 아이, 이 새끼들이 뭐 하는 거야 이거?
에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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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한 집 남았, 한 집.
아, 이 새끼들이.
자, 아우, 끝났어 이제 한 집.
아, 이 새끼들이 이거.
도로 난다, 도로, 도로 좀 납시다. 좀. 아이고, 이거 뭐하면 혼자 집 사는데.
아우.
에이, 아유, 에이.
아.
대충이 어머니, 그렇게 웃고 서 있으니까 좋은겨. 시에서 고작 해준 게 이 동상 하나뿐이니까 말이다.
엄마 목숨 하나 때문에 우리 송도가 유명해졌고 한국의 어머니라고 언론에서 한 며칠 떠들었다 아닙니까?
그러면 뭐하노?
팔자인지 영이 거기까지인지 뭐가 그리 좋은지 죽어서도 우리 송도하고 함께하고 계시지 않는겨.
안녕하십니까.
아,
수고하십니까.
예, 다 되셨네요.
네, 그 정도면 충분하지요.
예, 다 충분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십시오.
예.
아침부터 뭔 수족관 청소겨.
바다에 물고기 없다고 고깃배 준비 못하는 거나는 당장 따라갔나.
이리 나왔어. 엄마 내가 갔구만. 장갑 주세요.
예, 고대춘 씨 계세요?
무슨 일인겨?
아, 고대춘 씨세요?
어여, 동생이시다.
아, 뭐 아직도 살고 계시네. 그래서 포스코 개발에서 나왔는데요. 저희 회사랑 시청이랑 여기다 합의 보고 따님이랑도 계약을 해가지고 이제 나가주셔야 되는데 아직도 안 나오고 계신다 하니까
지금 뭐라 하는겨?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그냥 갔어. 우린 그런 사람들 아니시다.
따님이 계약을 하셔갖고 나가셔야 돼요.
갔어, 승질내기 전에.
아, 고혜영 씨가 저희랑 계약을 했는데
가라고, 씨발! 내 고향에서 내가 살겠다는데 당신들이 무슨 권리로 가라 마라 그러는겨?
보상금을 받아 가셨잖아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빨리 갔어!
형님 자는겨.
니 오늘 수도권 정리나 피곤할 낀데 퍼뜩 자라.
참말로 웃깁니다. 지신랑 출세시키려고 다 팔아먹으려고나 했었고 아무리 철딱서니가 없어도 그렇지. 그러면서 뭐 형님 모신다고요. 뭐가 아버지한테 효도하는 건지도 모르면서 지 좋은 일 다 해놓고 그러면서 이제 와서 애비 모신다고 유세나 떨라고나 했었고.
됐다. 그만 자자. 다 끝난 일이다.
형님은 이래가면 끝났다고 보는겨. 가서 퍽이나 효도 받겠니다. 송도 버리고 그 높은 곳에서 여기 바라보면 참도 마음 편하겠니다. 에휴, 고쳐지지도 않는 배 맨날 수리만 하면 뭐하는겨?
배 고치는 대로 바다로 가야 한다. 그래야 우리 엄마, 내 마누라. 그러고 니도 볼 수 있잖아.
계십니까?
예, 잘하쇼.
저기 작은 통통배 얼마 하는겨?
와, 살라고요. 한 삼천만 원 하니도.
예, 중구 형님 소개로 왔습니다.
형님, 뭐가 그리 심각합니까? 인자 다 끝난 일 아닌겨. 바다만 옆에 있으면 됐지. 안 그런겨?
부상이 오래 있다 보니까 이게 지금 진입로 생기는데, 그래서 요 지금 빨리 공장 출발해서 요 도로가 빨리 생길 수 있도록 저희가 시에서 좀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씨발! 안 된다! 그 손만 대면 너무 다 죽이고 나도 죽는다! 안 된다! 안 된다, 씨발! 안 된다! 우리 엄마 이래도 못 보여드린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안 돼요! 안 된다! 안 된다! 우리 엄마 이래도 못 보여드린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우리 엄마 이래도 못 보여드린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우리 엄마 이래도 못 보여드린다! 안 된다! 이 씨발놈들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백사장 침식을 방지하고 일대의 상권 회복과 도심 부활을 실현하게 됩니다. 항만 재개발 사업은 이천십삼 년까지 기존 구항 내 어지럽게 설치되어 있는 수리조선소와 시멘트 사일로 등 불량 시설물들을 말끔히 걷어내고 최첨단 비즈니스타운과 호텔, 공원, 체육시설 등 신도시 개념의 waterfront를 개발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타워브릿지는 포항을 상징하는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북부해수욕장과 송도해수욕장을 연결하는 인도교를 건설하게 됩니다. 천억 원이 들어가는 이 사업은 인도교를 비롯해 해양 전망대와 해양박물관, 해양수족관 등을 갖춘 세계적인 복합 타워 빌딩을 건설할 계획입니다.